자, 이번엔 매입 채무의 연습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일일자 매입처 우일상사에서 상품을 구입해 옵니다. 그리고 돈은 현금으로 차변에 상품 사왔네요. 사백. 돈 줘야 되겠죠? 오른쪽에 돈 줄게요. 현금으로 백오십, 현금이 백오십. 나머지는 외상. 이 거래가 상거래죠. 외상 매입금, 그리고 채무 거래처 관리하고. 칠월 이일 진희상사에서 상품 삼백오십만 원을 매입하였습니다. 차변에 상품 삼백오십. 돈 줘야 되겠죠? 대금 중 백오십은 현금, 현금으로 백오십. 이 칠월 일일에 지급한 계약금을 차감하고 나머지는 다음 달. 그럼 칠월 일일 날 계약금을 줬을 때 금액을 안 가르쳐 줬죠? 그러면 이제 전표를 찾아야 되겠죠. 여기 보니까 칠월 일일 날 삼십오만 원을 진희상사한테 주고 선급금으로 처리한 적이 있네요. 달이 바뀌면 뭐 나가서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선급금을 먼저 뺍니다. 진희상사 거 준 금액은 삼십오만 원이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음 달 상품을 사오는 거래가 상거래니까 외상 매입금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삼 일 서삼상사에서 판매용 의류를 사옵니다. 팔려고 사온 의류니까 상품이란 얘기겠네요. 금액은 구십만 원. 오십만 원은 소유하고 있던 우일상사 발행의 약속어음을 배서 양도합니다. 내가 갖고 있을 때 차변에 받을어음이었던 얘기죠. 받을어음을 떠넘깁니다. 대변으로. 그때는 우일상사라고 걸려있던 받을어음을 줍니다. 금액은 오십만 원짜리. 이게 배서 양도죠. 그리고 잔액은 외상으로, 나머지는 상거래니까 외상 매입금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때 거래처는 우일이 아니라 서삼상사겠죠. 사일날 무사상사에 대한 외상 매입금 이백팔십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합니다. 자, 부채가 없어지죠. 외상 매입금 거래처 걸어서 없애고 이백팔십. 결제를 뭘로 해서 나가냐면 당좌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당좌예금 계좌에서 빠져나갈 거예요. 당좌예금의 감소. 칠월 오일 광호상사의 외상 매입금 육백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온라인 송금합니다. 그런데 수수료가 같이 나가네요. 외상 매입금 광호상사 육백을 없애고 보통예금에서 육백만 나가면 좋겠는데 수수료가 이천 원이 더 붙어서 육백 이천 원이 나가요. 그 왼쪽에 어떤 비용이 하나 생긴다는 얘기죠. 송금 수수료는 수수료 비용 팔, 팔백 번대를 쓰시면 됩니다. 수수료 비용 팔백삼십일 번.
칠월 육일 매입처 청육상사의 외상매입금 사백만 원을 다음과 같이 결제합니다. 자, 외상매입금 청육상사 갚을게요. 갚는 수단이 좀 복잡하다는 얘기네요. 백만 원은 매출처 우일상사에서 받아 보관 중인 약속어음을 지급했고 배서양도 있다는 얘기네요. 우일상사 거 백만 원 배서양도 하고, 잔액은 당좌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당좌 예금 통장에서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당좌 예금의 감소. 칠월 칠일 처칠상사로부터 상품 삼천 개 단가 오천 원짜리를 사옵니다. 차변의 상품 삼 오 십오 플러스 플러스 천오백만 원짜리 돈 줄게요. 오백만 원은 약속어음을 발행합니다. 내가 직접 발행하죠. 지급어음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상거래에서 발생한 채권이니까 처칠 금액 오백만 원. 그리고 잔액은 외상, 외상 매입금 플러스 키 눌러서 복사받습니다. 처칠. 팔일날 용팔상사에서 상품 천만 원을 사옵니다. 차변에 상품 천만 원. 돈 줘야 되겠죠. 대변에 칠월 이일에 지급한 계약금을 차감하고, 얘도 칠월 이일에 지급한 계약금의 숫자를 안 가르쳐주죠. 그러면 칠월 이일날 가서 보니까 이런 전표가 있어야 되겠죠. 선급금 처리되어 있네요. 용팔에 금액은 백만 원. 자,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선급금으로 처리되어 있는 용팔 거를 백만 원을 제거시키고, 이제 나머지 잔액은 약속어음을 발행해서 결제했대요. 나머지 뭐야? 지급어음이라는 얘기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끝내려고 봤더니 내가 지금 상품을 사왔는데 운반비가 현금으로 나갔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어요? 상품의 원가에 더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십만 원에다가 오만 원을 더, 아니, 천만 원에다 오만 원을 더 붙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현금 이렇게 해서 한 전표가 되면 잘한 거고, 전표 번호가 달라지면 번호 수정 눌러가지고 번호를 하나가 되도록 딱 뭉치면 되겠네요. 구일자 볼게요. 영구상사의 칠월 팔일까지 거래분에 대한 외상매입금 잔액에 대해서 약속을 발행했대요. 자, 본서에서 지금 금액 표시를 특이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숫자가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시험에서는 이게 없어. 그럼 이제 칠월 팔일까지 거래분에 대한 외상매입금 잔액, 즉 영구상사의 외상매입금 잔액을 찾아야 돼. 찾았더니 지금 이 숫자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뒤에 장부조회를 또 보시면 배우시면 되겠지만 이미 거래처 원장 한번 보셨잖아요. 그럼 이제 지금 상황은 숫자가 맞지 않지만 거래처 원장이라는 메뉴를 가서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음, 아까 지문에서 칠월 팔일까지 거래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시작점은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칠월 팔일까지만 이렇게 맞춰. 그 다음에 알고 싶은 게 외상 매입금이고 거래처를 누구라고 했냐면 영구상사라고 했죠. 여기를 영구상사로 이렇게 찾아서 놓여. 그러고 나면 여기에 잔액이 지금 이 문제라고 보면 백오십만 원이라고 이렇게 딱 써 있었단 얘기야. 그럼 이걸 찾아서 시험지에다 적어 놓고 이제 닫죠. 닫고 나서 이거를 어, 외상 매입금이 백오십만 원이구나. 백오십. 그걸 여기다 써드렸다는 얘기예요. 지문이 데이터하고 안 맞으니까 이걸 약속어음을 발행했어. 지급어음 이렇게 하시면 되죠. 외상 매입금은 상거래에서 발생한 채권이니까 거래처 거는 걸 빼먹었네요. 영구상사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외상 매입금 잔액을 장부를 조회해서 차, 찾아서 처리하도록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네요. 칠월 십일 매입처 열공상사에 발행된 약속어음이 만기가 돼서 당사 거래은행인 예, 당좌예금 계좌에서 결제가 됩니다. 지급 약속, 매입처에 발행된 약속어음이란 말은 지급어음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지급어음이란 부채를 없앨게요. 열공. 만기가 돼서 돈이 당좌예금 계좌에서 빠져나갔다라는 얘기네요. 십일일 우일상사에 상품 매입대금으로 발행해준 약속어음, 뭘 말하는 거죠? 지급어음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음과 교환으로 현금으로 지급했대. 즉 지급어음을 받고 돈을 줘버렸다 이런 얘기네요. 거래처 걸고 금액은 백만 원, 대변에 현금. 단기 차입금과 미지급금의 연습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일일 우일상사에서 사백오십만 원을 차입해서 즉시 당좌예금 계좌 입금합니다. 사백은 당좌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다는 얘기고 금액은 사백오십. 이게 뭔가 봤더니 에, 내년 사월 이십육일에 갚기로 하고 빌려왔어요. 그냥 짧죠? 단기 차입금이라는 얘기네요. 거래처 걸고 채무니까. 팔월 이일 날 신한은행으로부터 삼천만 원을 차입합니다. 차입금 중에서 저당권 설정 수수료 십만 원을 빼고 나머지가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이 됩니다. 상환 약정일은 내년 삼월 십오일이네요. 단기 차입금이네요. 일단 단기 차입금이라는 부채를 먼저 만들게요. 신한은행 거래처 삼천만 원짜리. 그런데 돈이 다 안 들어오고 설정 수수료가 빠지고 들어오니까 수수료 비용 십만 원 하고 나머지만 보통예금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겠네요.
팔월 삼일 서삼상사로부터 원금 천만 원을 이 개월 동안 차입하면서 선이자 십사만 원이 차감되고 당자 상사의 보통예금 통장에 입금이 돼요. 그 선이자는 이자 비용으로 처리하십시오. 이런 말이 해줘야 되는데 안 했어도 무조건 선이자는 이자 비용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돈이 빌려오는데 똑같은 차입금이죠. 갚을 금액은 천만 원이야. 근데 이자를 미리 줘요. 그 이자 비용이 먼저 생긴다는 얘기네요. 금액은 십사만 원. 이걸 빼고 나머지만 돈이 보통예금 통장에 들어옵니다. 대여금 할 때와 똑같죠. 빌려주고 나중에 이자 받느냐, 빌려주면서 선이자 떼고 주느냐. 이 사람은 빌려오면서 이자를 떼고 받으니까 그냥 곧바로 이자 비용을 먼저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나중에는 원금만 갚으면 되는 거죠. 팔월 사일 무사상사의 단기 차입금 중 일부인 오백만 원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상환합니다. 단기 차입금 갚겠, 갚겠다는 얘기네요. 거래처 걸고 부채 없애고 돈이 보통예금 계좌에서 빠져나갑니다. 팔월 오일 광호상사로부터 오월 삼일 차입한 차입금 오백과 이자 십만 원을 현금으로 상환합니다. 오월 삼일에 차입했을 때의 회계 처리가 이미 있어야 되겠죠. 뭐로 돼 있는가를 확인해 볼게요. 오월 삼일자 보니까 광호상사 오백만 원 단기 차입금이라고 잡혀 있네요. 현금 받았네. 그래서 날짜를 팔월 달로 다시 바꾸고 팔월 오일자 단기 차입금을 갚겠다는 얘기죠. 거래처 광호 금액은 오백짜리. 이자 십만 원과 현금으로 상환하니까 차변에 이자 비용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금액은 십만 원, 대변에 몰아서 모두 다 현금으로 줬다라는 얘기네요. 십이월 삼십일일자네요. 십이월 삼십일일. 신한은행의 보통예금은 마이너스 통장이다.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보통예금 잔액이 마이너스가 났는데 단기 차입금 계정으로 대체하였다. 이 문제를 좀 어려워하시던데 이런 얘기예요. 일단 이렇게 돈이 나갈 때 뭔가를 뭐 비용이 생겼어요. 그럼 이제 보통예금에서 돈을 썼다는 거 아니야. 그럼 보통예금에 돈이 여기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천 원 있는데 있는 만큼을 써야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통장이라서 계속 없는데도 보통예금에서 돈이 나갔다는 거야. 뭐 한 이백 원이 더 나갔다 쳐요. 그럼 보통예금 잔액이 마이너스가 생긴 거잖아. 있는 거 다 쓰고 잔액이 없는데 뺐으니까 마이너스 이백만 원인데 이것이 뭐냐. 은행에서 돈을 빌려준 차입금 계정으로 대체하겠다. 즉 돈이 없는데 은행에서 계속 빌려준 거니까 보통예금의 잔액을 영 원을 만들고, 그러니까 보통예금이 지금 마이너스 났기 때문에 보통예금을 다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여기 있는 이 돈과 없어지는 돈이 맞아가지고 딱 영 원이 되고, 그럼 이게 뭐냐 원래 차입금이다 이런 얘기네요. 차입금. 부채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원래 돈을 쓸 때부터 은행에서 빌려서 쓰면 여기가 부채가 생겼을 텐데 통장이 마이너스라서 계속 이걸 갖다 썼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된 통장을 영 원을 만들려면 보통예금에다 숫자를 집어넣어줘야 되고 그래 영 원이 되죠. 그 여, 나머지가 그럼 그 차이가 뭐냐? 은행에서 빌린 거다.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차변에 보통예금을 집어넣어줘요. 마이너스 난 이백팔십만 원만큼 그럼 영 원이 돼요. 이게 뭐야? 은행에서 빌린 거다. 단기 차입금 신한은행. 이 문제는 어, 처음 마주쳤을 때는 좀 이상하게 느낄 수 있는 문제예요. 간혹 나오니까 이해만 잘 하시면 되겠죠. 일단 보통예금이 마이너스 났기 때문에 집어넣어주고 그만큼은 은행에서 대신 빌려준 거니까 차입금으로 처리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 팔월 칠일자 볼게요. 사무실에 온풍기를 칠십칠만 원에 사옵니다. 비품이겠죠. 비품 칠십칠만 원. 돈 줘야 되겠는데 칠십칠만 원은 현금으로 줬어요. 칠만 원 현금, 잔액은 카드로 결제했어. 카드로 결제하면 미지급금 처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카드사 걸어야 되겠네. 채무니까 삼성카드. 이렇게 카드 결제하면 미지급금으로 처리가 되고 나중에 뭐 다음 달 뭐 며칠 날 결제가 되겠다. 통장에서. 그러면 이제 미지급금이란 부채가 없어지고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이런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팔월 삼십일일 팔월분 종업원 급여 오백만 원이 미지급됐습니다. 오늘 팔월 삼십일일 날 급여를 주면 이렇게 하겠죠. 급여 오백, 돈 나갔다. 대변인 현금. 이렇게 할 텐데 돈이 없어서 못 준 거야. 못 주면 회계처리 안 하겠습니까? 해야지. 이 날짜에 줘야 되는데 못 줬기 때문에 빚을 만드는 거예요. 상거래가 아니니까 미지급금. 그리고 거래처는 직원들일 텐데 거래처를 걸 수가 없으니까 그냥 놔두면 되겠네요. 구일날 보겠습니다. 추석 선물로 홍삼 세트 백만 원 신용카드로 결제해서 사옵니다. 육십만 원은 본사 경리부 직원에게 줄 거고 나머지 사십은 접대를 위해서 거래처 매출처 직원에게 줍니다. 즉 차변에 어, 직원에게 줄 거는 복리후생비가 육십만 원이고 나머지 사십은 거래처에 줄 거니까 접대비가 사십이고 비용은, 그리고 이걸 카드로 결제했으니까 미지급금하고 삼성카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네요. 팔월 십일 업무용 승용차에 경유를 주입합니다. 카드로 결제했네요. 차에다 기름 넣었죠. 차량 유지비 금액은 오만 원. 카드로 결제했네요. 미지급금 삼성카드.
십일 일자 우일상사로부터 상품을 포장하는 데 쓸 소모품을 백만 원어치 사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모품 비용으로 처리할 것 했으니까 사변의 소모품 비 금액은 백만 원. 그런데 이걸 사오고 약속어음을 발행했어요. 지급어음 이렇게 하면 떨어집니다. 이 거래는 상거래가 아니에요. 미지급금이라고 하셔야 되겠죠. 팔월 십이일 의류 판매를 위한 광고 전단지를 진희상사에게 제작하고 제작, 전단지 제작 비용을 한 달 후에 주기로 했어요. 광고 전단지 제작하는데 돈 쓴 거는 광고 선전비라고 해야 되겠죠. 금액은 육십만 원. 한 달 후에 줘요. 이 거래가 상거래가 아니니까 미지급금 거래처 걸고. 십삼 일 서삼상사로부터 할부로 구입하고 미지급금으로 처리한 차량 할부금 이십만 원이 보통예금에서 자동이체됩니다. 부채로 잡아놨던 미지급금이 조금씩 없어진다는 얘기겠죠. 서삼 할부로 샀을 때 미지급금일 거니까 저 차는 상거래가 아니, 아니니까요. 보통예금에서 이 할부금이 조금씩 사라지는 회계 처리가 되겠습니다. 십사 일 전월에 사무용품 구입에 따른 삼성카드사의 당월 결제 금액. 사무용품을 사왔을 때 카드로 결제했어요. 뭐라고 돼 있는지 알아야 되겠죠. 미지급금이라고 돼 있다는 얘기겠죠. 미지급금을 없앱니다. 삼성카드, 심상이 아니라 삼성카드. 금액 삼십만 원짜리가 없어지고 보통예금 통장에서 자동이체돼서 나가네요.